세미는 옥경과의 대화에서 영수와의 결혼 반대를 재확인하며 갈등을 겪는다. 진주는 떡 만들기 강의에 열중하며 자신의 꿈을 키워가고 준우와의 사랑을 다진다. 한편 영수는 병원에 입원 중이고 세미는 그를 찾아가며 둘의 관계를 지키려 노력한다. 정한숙은 세미와 영수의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를 숨기며 비밀을 유지하려 한다. 파티에서 진주는 준우의 과거 연인 지영과 마주치고 과거를 알게 되지만 서로를 이해하며 관계를 굳건히 한다. 세미는 학사 경고 위기에 처하고 영수의 어머니는 세미와의 관계를 끝내려 한다. 복잡한 인연과 비밀이 얽히며 갈등이 깊어진다.
아저씨 여기는 웬일이에요?
점심시간 때 잠깐 나왔어요. 진주씨 응원하려고.
그런데 사진은 왜 찍어요?
기억 안 나요? 나한테 부탁했던 거?
나중에 와서 수업 받는 거 사진 찍어줘요.
알았어요.
그걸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어요?
우리 색시 부탁인데.
그래도 바쁜데 뭐하러 여기까지 왔어요. 점심도 안 먹었을 텐데.
진주씨 같이 소풍 가요.
아저씨, 어서 앉으세요.
벤치 차지 않아요? 나는 못 앉겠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남자가 찬데 앉으면 얘기 났는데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정말요? 어떻게 하죠? 그럼?
그냥 서서 먹을게요.
그럼 아저씨, 여기 앉으세요.
그래도 되겠어요? 무거울 텐데.
괜찮아요. 나 힘세요.
잠깐만 앉을게요. 따뜻하고 푹신푹신해서 좋다. 진주씨도 먹어요.
나중에 먹을게요.
여자가 찬데 앉으면 안 된대요.
오늘은 안 바빠요?
중요한 프로젝트가 거의 다 마무리 단계여서 이제 좀 한가해요. 이번 것만 잘 되면 진주씨 말대로 진짜 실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 이제 호강하는 거예요?
뭐부터 제일 하고 싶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
행복해요.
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혼란스러웠는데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이젠 정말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진주씨 걱정돼서 왔는데 이제 좀 안심되네요. 내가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힘내요.
아저씨, 나중에 집에서 봐요.
넘어져요. 조심해요.
아저씨는 나 왜 사랑해요? 아저씨는 너무 훌륭한데 나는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예쁘지도 않은 못난이잖아요.
진주씨는 나 왜 사랑하는데요?
모르겠어요. 아저씨가 좋아요. 얼굴도 좋고 마음도 좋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저씨 전부가 다 좋아요.
진주씨 무엇 무엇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데는 이유가 없어요. 진주씨처럼 나도 진주씨 전부가 좋아요.
아저씨, 너무 떨려요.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알았죠? 어디에요 진주씨?
예, 금방 갈게요.
아이 진주씨.
어쩔 수 없이 두 분 이야기 다 들었어요. 그런데요, 우리 아저씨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예전에 아팠지만 지금 다 나았고요. 똑똑하고 일 열심히 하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이 얘기라고 함부로 하지 말아주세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나요. 아,
괜찮다고 했잖아요. 별일 없을 거예요.
미안해요 아저씨. 나 때문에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걱정 말아요. 그분이 많이 취해서 실수한 거니까.